반포장 이사는 이사 서비스 방식 중 하나로 포장 이사와 일반 이사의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포장 이사란 큰 가구와 가전제품, 깨지기 쉬운 일부 품목만 이사업체가 포장하고 나머지 생활용품이나 옷, 잡동사니 등은 고객이 직접 포장하고 함께 운반하는 방식입니다. 단, 업체에서 이사장비를 미리 제공하는 경우 고객은 이삿짐을 모두 포장하고 업체는 모든 이삿짐과 가전, 가구 등을 다 옮겨드리는 분업 형식으로도 진행합니다. 즉, 반포장 이사는 고객과 업체가 일을 나눠서 처리하는 절충형 서비스예요. 반포장 이사의 장점은 포장이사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비용적인 부분에서 많이 절감이 되고 이사 당일 큰 가구와 가전 운반, 침대 조립 분해 등 까다로운 일은 업체가 하니 이사에 대한 시간적, 심적, 체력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속옷, 귀중품 등 사적인 개인 물품 등을 직접 챙길 수 있어서 마음이 편하다는 것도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반면에 짐을 직접 포장해야 하므로 이사 준비에 신경을 써야 하고 고객이 직접 짐을 싸야 하는 만큼 일정 관리 등도 신경을 써야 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반포장 이사는 포장이사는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스럽고 일반 이사는 체력적으로 힘든 사람에게 딱 맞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